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이제 상품화 잡은 차량 엑센트 디젤 십오 년식의 스마트 등급 오토입니다. 흰색 바디에 사고는 도어 교환 하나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시고요. 지금 상품화 끝나고 나와서 전체적인 외판 상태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일단 보조석 쪽에서부터 시작해서 프론트에서 리어 방향을 한번 쭉 보여드릴 거고요. 타이어는 뒷타이어는 얼마 안 남으셨어요. 한 삼십 퍼센트 남아있으시고 앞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이트 변색 없이 황변 없이 잘 운행되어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프론트 방향에서 리어 방향 한번 쑥 보여드리고요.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입니다. 썬팅 색바람이 크지 않, 않습니다. 그대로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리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차량 번호 좋아요. 육육에 삼십육, 육육삼육입니다. 그리고 이 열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은 중고차 치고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짝 다 큰 기스 없이 깨끗하게 운영되어 있고, 이 열 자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직무 시트긴 하지만 깨끗하게 잘 운행되어 있습니다. 직무 시트는 관리 잘못하시면은 오염도 바로 눈에 보이는 곳인데 이 차량은 오염된 곳 없이 잘 되어 있으시고, 전체적으로 비흡연자다 보니까 천장도 이렇게 깨끗하게 운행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서 일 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보조석 일 열 시트고요. 이제 운전석 쪽으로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아유, 이거 필러 쪽에 약간 까진 곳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데칼 스티커 같은 거 파니까 그거 제가 붙여놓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보여드리면서 시트까지 한번 쑥 보여드릴게요. 시트 눌림 없이 잘 운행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원하시면은 저희 쪽에서 싸게 가능하시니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보시면 칠만 구천대, 칠만 구천대입니다. 에어컨 히터 제가 다 점검했는데 지금도 켜있고 잘 나오고 있고요. 히터도 잘 나오고요. 하부 잡소리 아예 안 납니다. 그리고 오일 교환도 돼 있고, 아마 갖고 가시면은 나중에 뒷타이어랑 블랙박스, 너무 옛날 거기 때문에 블랙박스 정도만 교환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정비도 잘 되어 있으시고 썬팅류나 차 상태도 훌륭하시니까 그 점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워낙에 디젤, 엑센트 디젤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되게 좋은 차량이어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쑥 보여드리고 있고 대시보드도 한번 쑥 보여드립니다.
이 열 쪽 한번 보여드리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영상 마치고요. 대차도 가능하시고 차량 문의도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찾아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입자분 십오 년식 일 점 육 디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지금 이제 갖고 오자마자 이제 제가 타고 오자마자 바로 카센터로 왔습니다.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하부 영상 찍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엔드나 뒤쪽 트렁크 부분 한번 보여드리고요. 엔드는 약간의 부식은 있지만 보시면은 녹만 쓴 거예요. 어디에 하, 하나 일어난 곳 없습니다. 그리고 멤버는 뭐 그냥 신품이라고 해도 될 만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캘리퍼 쪽도 뭐 큰 부식 없고 뒤쪽 멤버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조석 쪽 쇼바부터 시작해서 좀 보여드릴 거고요. 연식이 십오 년식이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가서 스프링 쪽이라고 쇼바 쪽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멤버는 하부 쪽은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어요. 운동 쪽에서 천천히 한번 또 보여드리고요. 이제 앞쪽 헤드 부분하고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오일팬 작업은 한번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보시니까 예, 실리콘 발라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오일팬 작업 되어 있고 헤-, 엔진 헤드 쪽 하부 쪽입니다. 보시면은 깨끗하게 누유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매입 잡으면서 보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차량 상태랑 누유 부분을 제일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리성이 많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요거를 제가 보고 잡거든요. 항상 뭐 사고 딱 골격 사고 있는 거는 아예 잡지도 않고요. 앞쪽 멤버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시고 헤드나 뭐 보시면은 누유 전혀 없이 깨끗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조인트도 깨끗하게 잘 운행되어 있으시고, 여기 보시니까 볼 부분은 살짝 이제 터지려고 하긴 하네요. 요건 나중에 부시하셔도 뭐 얼마 안 하시는 거니까 뭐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쇼바 쪽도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시고요. 엔진 상부 쪽입니다. 엔진 상부 쪽도 이렇게 보셔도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시고요. 반대쪽 조인트 쪽, 볼 쪽, 쇼바 쪽 다 이렇게 깨끗하게 운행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올 때 잡소리는 안 났는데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겨울쯤 되면은 여기서 이제 볼 쪽에서 살짝 이제 찌그덕 소리 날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수-, 뭐 수리하셔도 몇만 원 들어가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혀 뭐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고 지금 오일 쪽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서 헤드, 헤드랑 오일팬 쪽 한번 싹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십오 년식 차량이고 뭐 사고도 도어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상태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